와, good shot. 아, 근데 너는 어떻게 이렇게 쉽게 치냐?
몰라. 아, <laughs> 장난이고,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툭 쳐서 좀 거리를 내보내려면 우리가 어쨌든 헤드에 가속만 붙으면 된단 말이야. 헤드에 가속. 그러려면 지켜야 될 게 하나 있어요. 헤드에 가속을 내려면 약간 한시 방향으로 좀 헤드를 넘겨줘야 된다. 보내줘야 된다.
야, 근데 한시로 보내라는 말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 뭐, 뭘 보내야 되는지. 너 내가 한시로 보내라고 하면 그렇게 치지 말라 그러잖아.
어, 미안. 나 지금 스윙 보고 있었어. 뭐, 뭐라고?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지금 스윙 보고 있었어. 아, 장난이고. 말해봐, 말해봐. 말해.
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한시로 던지라는 말이 어떤 음. 말인지 모르겠는 거야. 내가 옛날에도 한시로 던져봤는데 너는 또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고.
음.
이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한시를 잊고 살았거든.
한시로 던지라는 얘기는 안 했는데?
아, 그러니까 너가, 너가 안 했는데 유튜브에서 그러더라.
아, <laughs> 이게 내가 너한테 그 뻗지 말라 그랬잖아.
<laughs>
던지지 말라고. 자꾸 이 팔을 펴서 공을 치지 말라 그랬잖아. 우리가 팔을 이렇게 펴서 공을 치는 건 이렇게 밀어치는 느낌이잖아. 그치? 난 너한테 헤드를 확확 보내라는 얘기를 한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도 약간 오해가 있는 게 뭐냐면, 헤드를 한시로 싹 보내는 거지 절로 진짜 한시로 이 손을 보내라는 건 아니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제가 공 두 개를 한번 쳐볼게요. 성우 잘 봐봐. 여기서 두 개를 칠 건데 하나는 내가 한시로 보낸 거야. 봐봐. 이건 한시로 보낸 거야.
와.
한시 같지 않지?
응.
그러면 너가 생각하는 한시로 보내는 건 봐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한시로 보낸다라는 거는 약간
어, 그치. 한시로 잘 갔다.
이거야.
공도 세게 가고.
그치? 그러면 이 슬로우 모션 방금 다시 한번 정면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방금 친 샷을 한번 보면은 분명 머리 뒤집어 까졌을 거야. 왜냐? 내가 한시로 저쪽 방향으로 팔을 뻗으면서 보내려면 몸이 이렇게 까져요. 그런 필드에서 뒷땅 탑볼이 어마무시하게 나와요. 그리고 중요한 건 한시로 보낸다고 던져버리면 이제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헤드의 속도가 나는 게 아니라 헤드랑 손이랑 같이 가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한시로 보내는 거는 내가 손목만 접어주면 한시로 보내줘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되게 중요해요. 왜 한시로 우리가 보내야 될까?
왜냐면 자, 내가 한시로 헤드를 보내는 방법을 모르면은, 모르면, 모르면 손이랑 헤드랑 몸이 도는 방향으로 계속 가. 그러면 이렇게 약간 당겨지는 샷도 나오고요. 그리고 헤드에 가속이 안 붙어요. 내가 어드레스를 하고 접어요. 위로 그냥 접어주세요. 접으면서 약간 몸을 돌리면서 접으면 헤드가 어떻게 돼? 벌써 한시로 가고 있죠. 그쵸? 어, 실제로 이 정도 접는다고 했을 때 공 칠 때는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약간 여기서 손을 바깥으로. 그러면 내 손은 여기서 이 안에서만 이렇게 놀면서 스윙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내려오면 사실 몸이 돌면서 계속 돌면 헤드가 안쪽으로 들어오죠. 하지만 내가 내, 내려오면서 몸이 돌면서도 헤드를 손목을 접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한시로 편하게 쉽게 갈 수 있다는 거. 근데 여기서 사람들은 뻗어서 보내려고 하니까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럼 제가 항상 말하는 그 털어친다는 느낌이 내가 손목을 팍 접으면서 탁 이렇게 접으면 위쪽으로 접으, 접잖아요. 그러면 헤드가 팡 털리는 느낌이 나요. 근데 자꾸 털라고는 하는데 또 던지라고는 하고. 어. 그래서 제가 던지라는 말을 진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목표 방향으로 던져라, 뭐 한시 방향으로 던져라라는 레슨이 좀 많은데, 저는 뭐 틀린 건 없겠지만 던지라는 말은 너무 약간 많은 아마추어 분들한테 좀 혼동이 올 수 있다. 그러다가 채 진짜 집어 던져버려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내 몸은 여기서 옆으로 돌겠죠? 도는데 한시로 헤드를 보낼 줄 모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시로 보낼 줄 알아야 된다는 거고. 근데 내 몸은 돌고 싶은데 손을 한시로 보낼 수 있을까 우리가?
어렵지.
아니, 어, 못해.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몸이 돌고 싶, 돌고 있어. 도는데 팔을 저쪽으로 보낼 거면 어떻게 되냐면 내 몸이 도는 게 아니라 몸을 뒤집어야 돼.
아,
뒤집으면서 한시로 보내야 돼. 그래서 너 치고 나서 막 약간 이런 거 한번 하나씩 할 때 있잖아.
음, 많지.
그치? 그게 자꾸 내 몸은 돌려고 하는 자꾸 한시로 보내려고 하니까 뒤집어 버리는 거야, 몸을. 그럼 여러분들 한시로 손을 보낸다라는 거는 좀 잘못된 느낌인 거예요. 왜냐면 우리 어차피 회전 운동이잖아. 자꾸 몸을 막 이렇게 뒤집어 까면서 공을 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몸은 돌되 채는 손목을 이렇게 접는다. 이렇게 접어보세요. 위로. 위로 접는데 이거를 몸을 돌면서 접어버리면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죠.
생크는 좀 아닌데. 음.
아니, 정확히 한시로 갔는데요.
아니, 공을 한시라고 보내라는 거야. 그럼 아마추어 분들은 접어주는 이 느낌을 알아서 한시로 보내는 느낌을 알면, 그러면 순간, 자, 여기서도 이런 탕 털리는 스피드를 내실 수 있다는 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선생님.
네, 뭐죠?
그러니까 접기만 하면 한시로 간다는 얘기인 거예요.
어, 그치. 접기만 하면 한시로 가지. 접기로, 접기, 접기로래. 접기만 하면. 단, 그게 있어. 만약에 내가 백스윙이 문제가 있어서, 혹은 다운스윙 때 그 순서가 잘못돼서 아웃으로 들어오는 사람들 있지. 애초에 이쪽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접을 수가 없잖아, 일단 어쨌든. 그치? 여기 있어야 내가 접지. 바깥에 이렇게 있으면 접을 수가 없잖아. 그럼 빼치는 거야. 어. 그러면 먼저 어, 약간 어느 정도 옆으로 들어와 줘야 된다는 거. 그 상태에서 접으면서 접으면서 돌고. 음. 그러면 우리가 일석이조죠. 인에서 아웃으로 조금 치면서 거리는 많이 날 수 있고요. 잘 털리니까, 손목이 잘 접히니까. 그리고 두 번째, 인에서 아웃으로 치니까 어쨌든 당겨지는 게 없다. 그리고 세 번째 좋아지는 건 어거지로 우리가 한시로 던지는 게 아니니까 몸이 뒤집어 까지지가 않아요. 그럼 부상도 없고, 중요한 건 필드 가서 아이언 뒷땅 탑볼 나시는 분들은 대다수 다 뒤집어져. 이렇게 생각보다 덤비면서 치는 사람보다 뒤집어서 이렇게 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근데 머리가 조금이라도 우리가 칠 때 오른쪽으로 이동되면 아이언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뒷땅 난단 말이야. 그치? 근데 내 몸이 돌면서 손목만 툭 접으면 알아서 공이 팡 튕겨 나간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 원을 제가 항상 이렇게 작게 가져가라는 거예요. 헤드의 원을. 또 한시로 던지면 헤드 원이 굉장히 커지잖아. 그치? 타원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접목시키면 여기서 돌면서 접는다. 자, 백스윙 여기까지 갖다 놔요. 여기까지 갖다 놓고 여기서 돌기만 하는 사람들은 채가 이렇게 안으로 빠지죠, 손이랑. 그러면 돌면서 접으면 여기서 돌면서 툭 접어봐요, 이렇게. 바로 탁 올라와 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탕. 그래서 손이 좀 더 밑에 있고 헤드가 위로 팡 튀어 올라오게 해주면 한시로도 보내지고 자연스럽게 우리 몸도 되게 유연하게 쓰-, 쓰여질 수 있다. 억지로 한시로 잡고 어, 야, 이렇게 보내려고 하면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스윙이 작게 작게 작은 원을 그리면서 어, 지금 헤드 바로 어디로 올라가? 헤드 한시잖아.
음.
그치? 그 상태에서 과한 한시지만 내 몸이 돈다면 스퀘어. 근데 이 이미지를 자꾸 만들려고 하다 보면 칠 때 같이 몸이 돌면서 손도 빠진다. 그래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보통 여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접히면서 그러니까 당겨지는 이미지로 피니시가 넘어가요. 탕 접히는 게 아니라 탕. 여기서 작은 상태에서 한번 해보세요. 돌면서 일 번 도는 게 먼저, 돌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돌면서, 안 돌면서 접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그냥 접잖아요. 아까 <laughs> 피디님 옆에서 막 따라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하더라고. <laughs> 이렇게. 왜냐면 안 돌면, 몸이 안 돌면 scooping 느낌으로 접혀요. 몸이 돌면 손이 와지니까. 그리고 접는다. 돌고 접는다.
아, 그러니까 자꾸 내가 누구 유튜브라고는 안 할게. 사실 기억이 안 나.
음, 내 건 아니지?
손 내리고 수직 낙하에 한시로 보내라.
어. 수직낙하의 한시로 이렇게?
어, 이걸 계속 알려주는 거야.
한시?
어, 어, 이런 느낌으로.
야, 이름 쌩? 어, 맞췄다, 그래도. <laughs> 패스 구 나오는데요?
이걸 계속 연습. 그때 나 처음 왔을 때 패스 십사 막 이랬잖아.
맞아, 니 막 십삼 막 이랬잖아.
그래. 이걸 계속 연습한 거야. 수직, 수직 낙하에 한시로 던져라.
이러다 갑자기 이쪽으로 뻗어, 이렇게. 어, <laughs> 최강의 조합이네.
아, 이게 잘못된 거구나.
어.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여기, 여기까지 올라가서 돌면서, 돌면 헤드가 안쪽으로 들어오지만 돌면서 접으면 헤드가 바깥쪽으로 한시 방향으로 가주니까 이거 한번 잘 느껴보세요. 그러면 내가 앞으로 돌면서 편하게 탕탕 한시로 보내면서 드로우를 낼 수 있어요. 이렇게 막아치는 드로우가 아니라 이건 훅이니까. 그렇게 연습해보시면 아마 도움 되게 많이 될 거고, 이제 툭툭 쳐도 탁 접히면서 헤드가 속도가 촥 빨라지니까 거리도 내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